캐나다 국민의 경제위기 스트레스가 보기보다 심각해 국가 비상사태 수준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월세나 카드 대금, 공과금 등을 제때 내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돈 걱정에 스트레스 지수는 치솟고 있습니다. 이런 재정적 압박은 금리 인상에 따른 부담과 인플레이션, 치솟는 생활비가 주 요인입니다. 국립급여연구소가 실시한 직장인 대상 설문조사에서 돈 걱정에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사람이 1년 새 무려 20%가 더 증가했습니다. 이들 중 63%는 월급을 모두 써야 생활이 가능하며 30%는 월급보다 지출이 더 많아 매달 빚만 늘어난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재정적 압박도 커 응답자의 37%가 돈 문제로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고 답했는데 35%는 연봉이 10만 달러 이상입니다. 이런 경제적 스트레스는 일에도 영향을 미쳐 직장인 4명 중 1명은 돈 걱정에 시달리다 병이 생겨 병가를 내야 했고 10명 중 1명은 직장을 그만둬야 했으며 생산성 손실도 450억 달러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돈을 벌어도 저축은커녕 매달 빚만 쌓여가는 실정입니다. 온타리오주의 경우는 임금에 비해 집값과 임대료가 폭등하면서 주민들이 재정 위기로 내몰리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외에 생활비가 오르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립감을 느끼는가 하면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져 가족에게 영향을 미치기도 하며 나만 힘든 것처럼 생각돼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고 불안감도 커지고 있다는 우려도 납니다. 문제는 개개인이 지금의 심각한 재정위기와 스트레스를 극복해내기가 그 어느 때보다 힘들어지면서 이들이 깊은 절망에 빠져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버는 것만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충분치 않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 전문가는 고용주가 소득의 일정 부분을 저축 계좌로 보내는 안이 권장된다며 최근 이와 유사한 비상저축 프로그램이 늘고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런 재정위기는 직장인뿐 아니라 퇴직자와 고정수입자에게도 큰 영향을 미쳐 국가 비상사태 수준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집주인들은 모기지 갱신에 미리 대비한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높은 이율이 더 오랫동안 유지될 걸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연방중앙은행에 따르면 고정 모기지 대출자는 내년엔 지난해 초와 비교해 갚아야 할 대출액이 14에서 25%, 2025년과 2026년엔 20에서 25% 인상될 예정입니다. 변동 모기지는 올해만 벌써 평균 49% 급증했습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지금도 매달 대출자의 2%가 모기지를 갱신하는 것으로 알려져 향후 경제적 여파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가 지난 토요일 추석맞이 한인가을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한인 동포들이 하나 돼서 넉넉한 가을을 즐겨봅시다.
금빛 한타는 신명나는 난타 공연으로 축제 현장의 분위기를 한껏 띄워줬습니다. 아이들은 전통놀이 체험에 푹 빠졌습니다. 한글로 단어를 만들어보고 윷놀이와 투호 던지기를 해보는가 하면 얼굴에 그림을 그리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조막만한 손으로 반죽을 동그랗게 만들고 울퉁불퉁해도 모양을 잡아가며 송편도 만들었습니다. 자녀에게 한국 문화를 경험해보게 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같습니다.
아기가 이제 외국에 살다 보니까 한국 문화를 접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아이한테 조금이라도 한국의 문화를 좀 더 보여주고 싶어서.
네, 애기도 되게 좋아하고 조그만 애기들 놀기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안에 있어가지고 특히나 막 그 좀 안전한 것 같고 저는 좋았어요.
어르신들은 색소폰 연주에 맞춰 덩실덩실 춤을 추며 즐겼고 한복을 차려입은 젊은이들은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겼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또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음식은 즐겁습니다. 지글지글 빈대떡과 김치전에 떡볶이와 오뎅, 순대, 잡채, 잔치국수, 그리고 옥수수와 엿, 막걸리까지 메뉴도 다양했습니다.
예년보다 물가는 좀 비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대로.
이날 오프닝에는 조성준 장관과 김득환 토론토 총영사가 참석해 축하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고국의 정취를 흠뻑 느꼈으면 좋.
이보다 앞서 금요일에는 아리랑 한인 요양원에서 추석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어르신들은 요양원에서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받고 송편과 전, 과일 등 다양한 추석 음식을 나눴습니다. 나빌레라의 장고춤과 부채춤에 이어 가수 정희정 공연팀이 옛노래와 민요 등을 선사해 흥겨운 시간도 보냈습니다. 거주자협의회 회장의 특별 공연 이외에도 김득환 총영사와 아리랑 시니어센터, 유니버셜 케어, 가족협의회 회장의 인사가 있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한인으로 추정되는 온타리오주 토론토의 40대 경관이 폭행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지난 일요일 상대 남성과 다투던 중 폭행을 당했다는 여성의 신고를 받고 수사를 진행한 토론토 경찰은 어제 올해 48세인 형조 경관을 폭행 혐의로 입건했다고 밝혔으나 당시의 상황이나 다투게 된 경위 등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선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유급 정직 중인 조 경관은 노스욕의 32지구대 소속으로 15년 경찰 경력이며 다음 달 24일 법정에 출두할 예정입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이 로렌스 지하철역 성범죄 용의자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용의자는 지난달 2일 밤 10시경 지하철 1호선 로렌스역 승강장에서 북부 방면 지하철을 타기 위해 지나가던 피해자를 상대로 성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용의자는 30대 초반으로 마른 체형에 약간 바랜 검은색의 짧은 머리 스타일이고 당시 보라색 줄무늬 셔츠와 검정색 바지, 흰색 끈과 밑창이 흰 검정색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앨버타주 밴프 국립공원 내 오지에서 회색곰이 사실혼 커플과 애완견을 공격해 모두 숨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밤 8시쯤 곰 공격이 있다는 GPS 구조 요청을 받고 출동한 당국이 다음날 새벽 1시쯤 밴프공원 북동쪽 오지 레드디어 리버 인근에서 숨진 남녀와 애완견 한 마리를 발견했으며 이어 현장에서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는 회색곰을 발견하고 사살했습니다. 당시 날씨가 좋지 않아 응급 헬기 대신 지상으로 이동하면서 구조 대응 시간이 길어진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사고 주변 지역을 통제한 당국은 회색곰 공격 사망률은 14%로 높지 않지만 겨울 동면을 준비하는 곰의 식욕이 증가하고 있고 또 일부 대형곰은 12월까지 활동할 수 있어 방문객들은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당국은 평소 여행을 즐기는 피해자들이 오지 경험이 많고 곰 공격에 대한 충분한 대응 지식도 가지고 있어 이날 공격에 모든 조치를 취했을 것으로 보이지만 안타깝게 숨졌다며 이들 유가족에게 깊은 애도를 전했습니다. 이제 온타리오주 토론토 다운타운 지하철에선 전화통화나 인터넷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앞서 로저스가 단독으로 지하철에서의 5G 네트워크 서비스를 제공하자 연방정부가 로저스사의 통신망 공유를, 다른 통신사엔 조속한 계약 체결을 요구하며 오늘부터 개통할 것을 강제했는데 이보다 하루 앞선 어제부터 벨과 텔러스 고객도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지하철 내 네트워크 서비스는 지하철 1호선 영앤블루역에서 다운타운 방면으로 U자형 구간과 2호선 킬역에서 캐슬 프랭크역까지, 이외 샌조지역에서 영 지하철역에서도 가능합니다. 지난 목요일 온타리오주 오타와 한국문화원에서 북한인권협회가 주최한 제10주년 북한 인권의 날 행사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엔 임웅순 주 캐나다 대사와 연아 마틴 상원의원, 제이슨 케니 전 연방복합문화장관, 수젠 슐티 북한 자유연합 대표여사, 토론토 한인 동포 등이 참석해 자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앞서 지난달 14일 주디 스그로 전 연방이민장관이 북한 인권법 입법 동의안을 연방 하원에 상정한 가운데 이 자리에서 온타리오 한인 노인대학의 강신봉 학장과 유태인 인권단체, 캐나다 반공연합이 북한 인권법 입법 지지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경복 회장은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구체적 장치로서 북한 인권법의 입법을 촉구한 매우 의미 있는 행사였다며 이런 의미를 이해하고 격려해 주기 위해 김영호 통일부 장관도 영상 메시지를 보내줬다고 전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영호 통일부 장관입니다.
한편 인권협은 오는 11월 4일엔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한국의 관련 분야 저명 인사를 초청해 북한 인권법 입법을 촉구하는 전국 캠페인 발대식을 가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나다 북한 인권의 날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2013년 9월 28일.